아무도 관심 갖지 않는 그분들, 제 생각에는 영락없이 강도 만난 이웃들이었거든요. 근데 한국 교회가 제 몸집 불리기, 혹은 해외에 선교사 보내기, 해외에 교회 짓기, 이런 것은 아주 과시적으로 잘하는데 농촌에 대해서는 등을 돌리고 있는 거예요. 이거 밑빠진 독에 물 붓기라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나라도 이, 이 땅 이야기를 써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이제, 어, 내가 만나는 이웃들의 모습들, 그런 것을 이제 적어나가기 시작을 한 거죠. 특히 이제 요즘 언론에 이렇게 보도되는 좋지 않은 일들을 보면서 어, 교회가 뭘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이 뭘까, 이제 이런 고민들이 제가 여기 와서도 이제 하게 되고, 그런 점에서 지난날의 얘기지만 오늘 우리를 비춰보는 작은 손거울 정도 될 수 있지 않나, 이제 그런 마음이었거든요. 그래서 어 제가 좀 조심스러운 마음도 있고 또 그런 작은 기대도 있고 그렇게 이제 어, 책을 내게 됐어요. 제 친구가 저 강원도 시골교회 목회지를 소개했을 때 강원도로 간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고향교회 장로님들이 좋은 제안을 해 주셨어요. 수원 근처에 개척교회를 할 수 있는 교회에서 개척교회를 세울 테니까 거기서 하면 어떻겠느냐. 근데 저, 정말 뜻밖에도 내가 가려고 하는 교회에 다른 전도사님이 먼저 왔어요. 그래서 그때 제가 음, 정말 한 대 얻어맞은 기분이었고요. 어, 그 순간에 제가 비로소 저를 보게 됐죠. 나는 아직도 작은 시골 교회조차 섬길 만한 자격이 없구나라는 생각이었고, 그런 생각이 들었던 거는 그런 일을 겪어보니까 내가 가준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때 나온 얘기가 단강이에요. 단강이란 마을이 있는데 예배당이 없는 마을이다. 그러니 오지 않겠는가 하는 얘기인데 마음이 너무 힘들어서 안 가겠다 그랬어요. 처음에는. 나를 먼저 목회 청했던 이가 친구인데 만약에 내가 단강을 내려가지 않으면 그 친구가 나에 대해서 평생 미안한 마음을 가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단강이라는 마을을 창립 예배를 드리던 날 처음 들어가게 됐어요. 사실은 잘 모른다는 대답이 어 제가 제일 많이 했던 대답이에요. 이제 그렇게 대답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음 제가 만드는 그 소식지를 이제 전국에서 한 칠백여 분이 받아봤거든요. 그분들은 저에게 뭐 더없이 좋은 교인이고 교인 이상이었죠.
그래서 굳이 제가 주일날 만나는 그 인원만이 아니라 어, 이렇게 살아가면서 만나는 단강마을 사람들, 어, 또 이웃 마을도 그랬고요. 어, 그런 분들을 다 그냥 하나님 백성이다 이런 마음으로 지내와서 그냥 그들이 묻는 의미를 내가 잘 알기 때문에 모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왜 모르냐 그러면 이렇게 설명을 했죠. 제가 이렇게 어, 마주해야 됐던 현실은 여러 가지였었어요. 극복을 해야 되고 이해를 해야 될 것들이. 처음에 한 두세 평 되는 예배당에서 예배를 드릴 때 어, 이렇게 성경 찬송을 잘 못 찾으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어두워서 그렇다, 눈이 어두워서 그렇다 그래서 나가서 형광등을 사다 다시 바꿨어요. 그런데도 마찬가지였고, 그제서야 이제 저는 그분들이 어둡다고 하셨던 게 방 안에 불 밝기가 아니라 그분들의 배움에 대한 이야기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됐죠. 아무도 없는 어, 그런 어, 외로움이 그분들에게 있어요. 아무도 자기들 얘기에 귀를 기울여주는 사람이 없고, 이렇게 마음으로 만나는 사람이 없고, 그런 삶을 살고 있었던 분들이죠. 그런 아픔들, 또 삶 속에 배인 지혜, 이제 그런 것들을 소중히 여기고 귀 기울여 듣고, 또 어, 그 말씀을 나눌 때도 저는 어떤 교리적인 가르침보다는 음, 하나님께서 그분들을 어떻게 사랑하시는지, 또 사랑한다는 것이 뭔지, 또 어떻게 위로하시는지, 그 위로가 어떻게 오는 것인지, 뭐 그런 이야기가 가장 많았죠. 무력감을 느낄 때였었어요. 내가 여기서 뭘 하는 걸까? 그러니까 그분들을 위로하고 뭐 이야기를 귀 기울여 듣고 이웃이 되려고 하고, 그것은 뭐 어느 순간에도 소중하다 생각을 했죠. 그런데 이게 전부일까라고 하는 생각에 미치면 참 힘들었어요. 그러니까 이분들에게 필요한 것이 어, 이것만은 아니지 않을까라고 하는 이제 그런 생각에 미치면 저는 그런 점에서는 무능력하다라고 여겨졌거든요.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이제 이 질문이 사실은 가장 많이 저 자신에게 물었던 질문이고, 어, 주님이 뭐 하셨던 일이 당신 따르는 사람들 데리고서 진짜 뭐 초대형 교회 이루셨던 거 아니잖아요. 그냥 그때그때 필요한 일을 씨앗처럼 하셨고 그 씨앗들이 나중에 자라난 것이라고 여겨져서 이제 그런 것에 위로를 구했죠.
우리말의 그 뿔이라는 말하고 뿌리라는 말이 어원이 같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네. 아.
그런데 오늘 한국 교회를 보면 뿔에 대한 관심에 치우쳐 있죠. 누가 더 높으냐, 누가 더 화려하냐, 누가 더 빨리 자라냐, 이제 이런.
음. 네.
근데 뿌리에 대한 관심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나무가 참 정직해서 위로 자라난 높이만큼 아래로 뿌리를 내리지 못하면 결국 바람에 지고 만다고 하거든요.
네.
근데 한국교회 상황을 생각하면 너무 기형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위로 자라난 것은 세계가 놀랄 만큼 뿔은 자라났는데 이 땅을 품어안는 뿌리는 너무나 허약한 거죠. 사람이 볼 땐 이게 굉장히 견고한 구조처럼 보여도 어, 그 위로 자라난 높이와 뿌리가 맞지 않을 때 바람에 결국 지고 마는 것처럼 우리에게도 어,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뭐 인원이 많고 뭐 예배당이 크고 그렇다고 이것이 오래가고 그럴 일은 아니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이 사실은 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인정할 수 있다면 너무 지나치게 위로 자란 높이를 좀 낮출 필요가 있지 않을까 여겨지고, 오히려 어떻게 하는 것이 이 땅에 뿌리를 내리는 걸까 하는 것에 대한 고민으로 이것이 바뀌어지지 않으면, 저는 뭐 구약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의 백성이면서도 하나님의 심판 앞에 서야만 했던 그들과 우리가 무엇이 다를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서울에 그 잘 알고 존경하는 목사님 교회에 부흥회를 인도하러 갔었어요.
네. 네.
마칠 때쯤 어, 프랑크푸르트 얘기를 했어요. 그 교회가 이제 거듭되는 어려움으로 거의 와해가 됐고, 프랑크푸르트는 지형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위치인데 그렇게 무너져서는 안 되는 교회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혹시 한 목사가 갈 수 있겠는가, 정말 자기는 한 목사가 적임자라고 생각한다, 이런 얘기였었거든요. 단강을 떠나는 것도 그렇고 우리나라를 떠나는 것도 그렇고 내가 그런 거는 생각을 안 해본 일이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시간을 보내면서 제 머릿속에 떠올랐던 사람이 사도행전 팔 장에 나오는 빌립이었어요. 그러니까 아무도 가려고 하지 않는 사마리아 성을 찾아가서 그 성을 기쁨이 가득한 성으로 만들죠. 그때 성령께서 그를 또다시 예루살렘에서 가자로 내려가는 그, 어, 인적이 없는 길이라고 공동번역에서는 번역을 했더라고요. 그 길로 이끄셔요. 그런데 빌립이 아무 질문이나 항의하지 않고 그 길을 가죠. 빌립을 그러했듯이 나를 광야로 내모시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처음으로 들었어요. 한순간에 이제.
저를 가장 힘들게 하는 일들이 어, 지속됐고, 저는 어, 그 선배들이 목회를 할 때 피눈물을 흘린다 이런 얘기를 했을 때 그 말의 뜻을 잘 몰랐어요. 그런데 독일에 가서 어, 정말 이런 게 피눈물이구나 라고 하는 눈물을 참 많이 흘렸고, 어, 주님의 교회가 상처를 입기는 쉬워도 회복되기가 얼마나 어려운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정말 깊이 경험을 했죠. 우리는 그분의 도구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어, 그리고 어, 그분이 우리를 성경 표현대로 하자면 토기장이신 그분이 우리를 빚어가고 계시다 이렇게 생각이 돼요. 제가 단강을 가장 사랑한다라고 생각할 때 단강을 떠났고, 또 독일 교회도 어, 제가 이제 떠나겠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이제 모든 것이 다 잘 회복되어서 새로운 분이 오셔서 하는 게 교회를 위해서 더 유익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목회는 그런 것 아닐까 이렇게 여겨져요. 내가 원하는 그, 그곳, 어떤 일이 아니라 그분께서 세우시는 곳, 또 필요로 하는 그릇이 되는 것, 그런 것이 됐으면 좋겠어요. 제가 있는 성지교회는 이제 또 하나의 변두리예요. 왜냐하면 이제 서울하고 맞붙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서울에서 뭔가 아픔이나 실패를 경험하고 떠밀린 분들, 또 경기도의 끝이에요. 그런 점에서 어, 단강이 그러했듯이 여기도 제 마음속에는 도시 속에 자리 잡은 또 하나의 단강이라는 이런 마음이 있고요. 이제 교우들에게 가장 필요한 부분들이 바로 역시 그런 거라고 여겨져요. 뭔가 위로가 필요하고 또 어떤 아주 작더라도 신앙을 표현하는, 우리 성지교회가 하고 있는 일 중에 가장 작지만 가장 교회다운 일이 어, 저는 저 사랑의 쌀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우리 교회 저 구석진 외진 곳에 가보면 항아리가 하나 있어요. 그리고 그게 사랑의 쌀독인데 거기에는 쌀이 담기죠. 일부러 외진데 놨어요. 뭐 못 알아차리게가 아니라 사람들 눈에 띄지 않게 가져가시라고. 나도 어렵지만 나보다 더 어려운 이들을 위해서 그렇게 쌀을 준비하는 것. 그리고 우리 주일날 식사를 할 때도 쌀 한 톨 아끼지 않은 것을 아주 매우 강조해요. 왜냐하면 우리가 버리면 그냥 그거는 음식 쓰레기지만 그걸 아끼면 이웃들에게 양식이 된다라는 것 때문에, 그래서 이제 우리가 다 같이 노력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거든요. 무엇을 사랑한다라고 생각하는 것과 사랑하는 방법을 아는 것은 저는 별개의 것이라고 생각해요. 어, 그런 오지로 가는 이들에게 이따금씩 뭐 신학생들에게 선배로서 이야기할 기회가 있을 때에도 비슷한 얘기를 하곤 했었어요.
그러니까 사명감만 가지고 가지 말고 내가 가고자 하는 그곳을 어떻게 사랑할 수 있는지 그 구체적인 방법을 좀 마음에 담고 또, 어, 익히고 갔으면 좋겠다. 이제 그런 얘기를, 어, 하곤 했죠. 저는 그 신영복 선생님 그, 어, 글을 기억하는데요. 머리 좋은 것이 마음 좋은 것만 못하고, 마음 좋은 것이 손 좋은 것만 못하고, 손 좋은 것이 발 좋은 것만 못한 법입니다. 관찰보다는 애정이, 애정보다는 실천적 연대가, 실천적 연대보다는 입장의 동일함이 더욱 중요합니다. 그러면서 입장의 동일함, 그것은 관계의 최고 형태입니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그분들과 같아질 수 있는 것, 그러니까 뭔가를 준다라고 하는 것보다 저는 의미가 같다라고 할지 몰라도 사랑이라는 말보다도 사랑의 뜻에 더 가까운 것이 자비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건 함께 아파하면서 같은 자리에 서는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같이 얼마나 아파하는지, 내 창자가 아프고, 원래 긍휼이라는 말의 어, 히브리어 뜻은 자궁이라는 뜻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그만큼 같은 자리에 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럴 수 있는 방안을 아는 것. 어, 고흐가 전도사 생활하다가 어, 자격이 없다고 쫓겨났을 때 내가 저 가난한 사람들에게 어떻게 다가갈 수 있을까, 어떻게 사랑할 수 있을까 해서 그가 선택한 것이 그림이었던 것처럼, 그러니까 뭔가를 그냥 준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그들과 같은 자리에 설 수 있을까, 아마 그 점이 더 중요하고 큰 것일 거라고 생각돼요.